안녕하세요 여러분, 쌤쌤입니다. 이번 달 타오바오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릴 제품은 샤오미의 스마트 온풍기입니다. 다행히 한국까지 무사히 도착을 했고요. 제가 이걸 주문할 당시만 해도 국내 판매처가 한 군데도 없었는데 지금은 쿠팡에서 정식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온풍기도 샤오미 제품인데요. 이 제품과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열어볼까요? 리모컨이 들어있고요. 우와! 어, 생각보다 엄청 작아서 놀랐어요. 아이폰 일레븐과 비교해보면 이 정도 사이즈고요. 공간을 적게 차지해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밑면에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네 군데 있습니다. 전원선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부분으로 찬 공기가 들어가서 데워져 앞으로 뜨거운 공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뒷면 상단 부분에 손을 넣고 들 수 있게끔 손잡이가 되어 있고요. 들고 이동 시에 아주 편해요. 저는 직구를 했기 때문에 십일자형의 콘센트인데요. 고전력을 필요로 하는 난방기기이기 때문에 일반 돼지코가 아닌 고용량 돼지코를 이용해서 전원을 연결해줬어요. 뒷면 하단에 전원을 차단하는 스위치가 따로 있어서 절전에 도움이 됩니다. 조작 버튼이 상단에 있어서 아주 편해요. 허리를 구부릴 필요가 없거든요. 조작 방법도 간단해요. 맨 위에 전원 버튼 한 번 누르면 켜지고요. 뜨거운 바람이 바로 나와요. 한 삼 초 걸리나? 드라이기 바람 세기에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데요. 소음도 거의 없는 편이에요. 아, 따뜻하다. 기다림 없이 뜨거운 바람이 바로 나오니까 너무 좋았어요.
맨 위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바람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버튼은 타이머 버튼입니다. 한 시간, 두 시간, 네 시간, 여덟 시간 네 가지 시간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세 번째 버튼은 회전 버튼. 굉장히 부드럽게 회전을 하고요. 회전 각도는 구십 도. 송풍거리도 일 점 오 미터로 바로 앞에 앉아있지 않아도 따뜻한 바람이 느껴지더라고요. 맨 아래 버튼으론 인디케이터 불빛을 끄거나 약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길게 누르면 차일드 락 기능으로 버튼이 잠깁니다. 이 버튼 소리가 은근히 크고 시끄러워서 처음엔 단점으로 다가왔었는데요. 아이 키우는 집에서는 아이들이 혹시라도 누르면 바로 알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온풍기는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또 바람 나오는 저 윗부분만 따뜻해서 별로였거든요. 그리고 겉표면도 뜨거워서 혹시라도 아이들이 만질까봐 너무 걱정됐었는데요. 그래서 사놓고 별로 사용하지 않았던 제품이에요. 얘는 들고 다니기도 편해서 이방저방 옮겨 다니기도 편하고 또 조용하고 바로 따뜻한 바람이 나와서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겉표면도 뜨겁지가 않아요. 리모컨은 정확하게 조준하지 않아도 작동이 가능하고요. 미홈 어플을 이용하면 더 다양하게 조작할 수가 있는데 저는 직구한 제품이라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하지만 단순하게 껐다가 켰다가 하는 기능은 가능합니다. 전기요금 폭탄이 무서워서 오래 틀지는 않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 혼자 있어서 난방까지 하기엔 애매할 때 애용하고 있어요. 지금껏 사용해봤던 난방기기 중에 가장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 안녕!